으아! 발 깎지 마! 발 깎지 마! 발 깎지 말라고! 슈퍼 울트라 먹기! 주먹쳐! 똥쳐! 주먹쳐! 예. 내 거니까 돌려줘! 아! <laughs> 아! 또 내 팔을 깎으다 하다니! 으, 푸다다, 푸대! 으아, 푸대! 푸대, 푸대! 언니라도 괴롭혀야겠어! 어, 아!
털, 털 먹었어, 쟤.
털털털털!
아우, 나 못 살아, 진짜.
으, 으, 털털털털! 이거 털입니다. 털, 털. 털 팝니다. 털 한 개 삼천 원. 털 한 개 삼천 원이라고. 어, 빨리 사가. 털, 털 오백 개 이만 원? 오백 개 이만 원? 오백 개 이만 원이면 엄청 저렴한 겁니다. 오백 개면 오백만 원 줘야 되는데 이화에서 이만 원으로 깎아주겠습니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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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 네, 네, 알겠습니다. 아, 꼬미 털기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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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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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